태국에서 또다시 민주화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번엔 뭔가 다르다고 합니다. 과거에도 태국에선 왕정 개혁을 외치는 목소리가 있었죠. 그런데 이번엔 그 규모와 절박함이 완전히 다르다고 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태국 국민들이 이렇게 필사적으로 거리로 나서고 있는 걸까요? 더 놀라운 건 이 상황이 한국의 과거와 묘하게 닮았다는 겁니다. 총리는 이 모든 게 한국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태국 국민들은 무엇을 원하고 있을까요?
비행기에서 내리면서 손이 떨리는 걸 멈출 수가 없었어요. 방콕의 따뜻하고 끈적한 공기가 마치 벽처럼 저를 때렸죠. 저는 사라라고 해요. 방금 교환학생으로 태국에 도착했어요. 이 나라와 그 놀라운 역사를 배울 생각에 너무 설레었어요. 하지만 제가 진짜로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될지는 전혀 몰랐죠. 공항은 엄청 크고 붐볐어요. 사람들이 분주하게 돌아다니면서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언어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저는 가방을 꽉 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제 큰 모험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어요. 짐을 기다리면서 뭔가 이상한 걸 느꼈어요. 경찰들이 많이 있었고 그들의 표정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궁금해졌어요. 짐을 찾아서 택시를 잡으려고 밖으로 나갔어요. 더위는 엄청났고 땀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어요. 택시를 찾으려고 주변을 둘러보던 중 처음으로 태국의 진짜 상황을 느꼈어요. 젊은 사람들이 공항 출구 근처에 서 있었어요. 그들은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글이 적힌 팻말을 들고 있었는데 그들의 표정은 진지하고 결연했어요. 그중 한 명이 저를 쳐다봤어요. 그녀는 제 또래로 보였는데 아마 열아홉 살이나 스물 살 정도였을 거예요. 그녀의 눈빛 속에는 어떤 열정이 담겨 있었고 그것이 저를 끌어당겼어요. 간신히 택시를 잡아타고 출발했어요. 기사 아저씨는 환하게 웃으면서 친절하게 말을 걸어줬어요. 그런데 도시로 들어갈수록 이상한 징후들이 더 많이 보였어요. 거리마다 경찰이 늘어서 있었고 몇몇 건물은 창문에 나무 판자를 덧대고 있었어요. 무슨 일인가요? 제가 기사 아저씨에게 물었어요. 아저씨는 백미러로 저를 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큰 문제요, 손님. 아저씨가 서툰 영어로 말했어요. 정부 나빠요. 사람들 화났어요. 시위 많아요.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어요. 시위라니? 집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전혀 듣지 못했는데요. 대체 제가 무슨 상황에 휘말린 거죠? 차를 타고 가는 동안 도처에서 불안한 징조들이 더 보였어요. 사람들이 길모퉁이에 모여서 낮은 목소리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고 창문과 가로등에는 더 많은 팻말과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제가 글을 읽을 수는 없었지만 그곳의 공기에서 느껴지는 긴장감은 분명했어요. 마치 도시 전체가 숨을 죽이고 뭔가를 기다리는 것 같았어요. 드디어 제가 머물게 될 작은 아파트에 도착했어요.
대학 근처에 있는 곳이었죠. 택시비를 내면서 기사 아저씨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조심해요, 손님. 안전하게 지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갑자기 아주 멀리 그리고 아주 혼자라는 느낌이 밀려왔어요. 아파트 안으로 들어와 짐을 풀고 자리 잡으려고 했지만 머릿속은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작은 티비를 켜서 영어 뉴스가 나오길 바라며 채널을 돌렸어요. 그런데 제가 본 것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방콕 거리를 가득 메우고 있었어요. 그들은 행진을 하고 구호를 외치고 깃발을 흔들고 있었죠. 뉴스 앵커는 친민주 시위라는 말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들어본 적 없는 이름을 언급했어요. 프라윳 찬오차 총리라고 했어요. 사람들은 그와 그의 정부에 대해 아주 화가 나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침대에 앉아 멍하니 화면을 바라봤어요. 이건 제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큰 일이었어요. 저는 태국의 문화와 역사를 배우러 왔는데 이제는 중요한 역사적 사건을 바로 눈앞에서 보게 생겼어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도시의 소음이 창문을 통해 들려왔어요. 자동차 경적 소리, 멀리서 들리는 외침. 그리고 가끔은 폭죽 같은 소리가 났는데 그건 아마도 축제 때문은 아니었을 거예요. 천장을 바라보며 누워서 그날 본 것과 들은 것을 곱씹었어요. 시위대의 결연한 얼굴들, 택시기사 아저씨의 걱정 어린 눈빛, 뉴스 앵커들의 열정적인 목소리. 태국에서 뭔가 큰일이 벌어지고 있었고 저는 그 한가운데에 있었어요. 두려움과 동시에 흥분감이 밀려왔어요. 이건 제가 계획한 여행이 아니었지만 어쩌면 더 중요한 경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저는 이 상황을 제대로 이해해보고 싶다는 결심을 했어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큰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시위를 벌이는지 알고 싶었어요. 제가 그날 밤 내린 그 결정이 모든 것을 바꿀 줄은 몰랐죠. 앞으로 다가올 날들 속에서 저는 전혀 예상치 못한 일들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제 눈을 열어줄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무엇보다 진정으로 자신이 믿는 것을 위해 싸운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배우게 될 거예요. 마침내 잠에 들기 직전 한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이건 단순한 학교 여행이 아니에요. 평생 잊지 못할 모험이 될 거예요. 제가 태국에 왔을 때 정치적 폭풍 속에 휘말릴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방콕의 분주한 거리 한가운데 변화의 목소리를 높이는 수천 명의 사람들 사이에 서 있었죠. 제가 첫 주에 만났던 현지 학생 친구 플로이가 저를 시위에 초대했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고향에서는 이런 일에 관여해 본 적이 없거든요. 하지만 플로이의 열정은 전염성이 있었고 저의 호기심도 그만 이겨버렸어요. 시위 장소로 걸어가면서 공기 중에 가득 찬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그 분위기는 전기처럼 짜릿했고 결의와 희망으로 넘쳐났어요. 플로이가 상황을 저한테 설명해줬어요. 사라, 우리 미래를 위해 싸우고 있는 거야. 플로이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프라유 찬오차 총리가 너무 오랫동안 권력을 잡고 있어. 그들은 부패했고 반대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을 억누르고 있어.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럼 어떤 변화를 원하고 있는 거야? 제가 물었어요.
플로이는 손가락을 하나씩 세며 말했어요. 첫째, 프라윳이 사임해야 돼. 둘째, 헌법을 개정해야 하고. 셋째, 그녀는 목소리를 조금 낮추며 멈칫했어요. 왕실의 권한을 줄여야 해. 저는 그 마지막 말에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태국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왕실이 얼마나 존경받고 있는지 알게 되었거든요. 그들의 권위를 도전하는 건 거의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코너를 돌자 시위의 규모가 눈앞에 펼쳐졌어요. 저도 모르게 입이 벌어졌어요. 거리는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대부분이 젊은 사람들이었고 저보다도 어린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들은 다채로운 팻말과 현수막을 들고 있었고 그들의 구호는 주변 건물에 울려 퍼졌어요. 와! 저는 숨을 내쉬며 그 광경을 바라봤어요. 정말 대단하네. 플로이는 웃으며 제 손을 잡았어요. 가자, 더 가까이 가보자. 우리는 군중 속을 헤치며 앞으로 나아갔어요. 저는 왕실 모독법이라는 걸 끝내자는 내용의 팻말들을 봤어요. 그게 뭔지 물어보니 플로이가 왕실을 비판하는 게 불법이라는 법이라고 설명해줬어요. 그 법 때문에 사람들은 몇 년 동안 감옥에 갈 수도 있다고 했어요. 그건 좀 불공평하네. 제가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어요. 맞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거야. 플로이가 동의했어요. 우리가 더 깊숙이 들어갈수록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는 게 느껴졌어요. 단순한 분노나 좌절만 있는 게 아니라 희망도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그들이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믿고 있었어요. 플로이는 그녀의 친구들을 소개해줬어요. 정치학을 공부하는 대학생 솜차이와 몰래 집을 나와서 이곳에 온 고등학생 녹이었어요. 그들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줬고 자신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 했어요. 있잖아, 솜차이가 말했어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예전에 한국에서 일어난 일과 비슷해. 제 귀가 번쩍 뜨였어요. 태국에 오기 전에 잠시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었거든요. 정말? 어떻게 비슷한데? 제가 물었어요. 솜차이의 눈이 반짝였어요. 한국도 우리처럼 독재 정부 아래에 있었어. 하지만 국민들, 특히 학생들이 민주주의를 위해 싸웠지. 그리고 결국 그들은 이겼어. 나라 전체를 바꿔버린 거야. 저는 잠시 그 말을 곱씹었어요. 평범한 사람들이 독재 정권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생각은 두렵기도 했지만 동시에 감동적이었어요. 저녁이 되자 연사들이 차례로 무대에 올라와 군중들에게 연설을 했어요. 제가 모든 말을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플로이가 주요 내용을 번역해줬어요. 그들은 자유로운 태국에 대한 꿈, 그리고 모든 사람의 목소리가 들릴 수 있는 나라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어느 순간 저와 나이가 비슷해 보이는 젊은 여성이 무대에 올랐어요. 그녀는 너무나 열정적으로 말해서 제가 내용을 이해하지 못해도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매료되었어요. 그녀가 연설을 마치자 군중들은 환호했어요. 뭐라고 말한 거야? 제가 플로이에게 물었어요. 플로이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우리가 태국의 미래라고 했어.
우리가 함께 서 있으면 어떤 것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고. 한국처럼 우리도 민주주의의 꿈을 이룰 수 있다고 했어. 저는 목에 뭔가 뜨거운 게 올라오는 걸 느꼈어요. 군중들의 에너지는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단순히 시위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그들의 미래, 더 나은 태국을 위해 싸우고 있었어요. 밤이 깊어갈수록 저도 모르게 구호를 따라 외치고 있었어요. 모든 단어를 이해하는 건 아니었지만 제가 그보다 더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된 느낌이었어요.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을 때 저는 여러 감정이 뒤섞인 채였어요. 제가 본 것들에 흥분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했어요. 만약 정부가 이 용감한 사람들을 탄압하기로 마음먹는다면 어떻게 될까? 마치 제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 플로이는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걱정하지 마. 그녀가 말했어요. 우리는 위험을 알고 있어. 하지만 우리는 변화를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아. 우리는 무슨 일이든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어. 그날 밤 집으로 걸어가면서 제 머릿속은 제가 보고 들은 것들로 가득했어요. 제가 만난 사람들, 그들의 용기와 결의에 대해 생각했어요. 그리고 한국이 어떻게 민주주의를 쟁취했는지도 떠올렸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태국에서 보내는 교환학생 기간은 제가 기대했던 것과는 아주 다를 거라는 걸요. 하지만 그날 밤 잠들기 전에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제가 여기에 있어서 그리고 역사가 만들어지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어서 정말 기쁘다는 걸요. 해가 지고 있었고 하늘은 주황색과 분홍색으로 물들었어요. 저는 방콕의 민주기념비 앞 엄청난 군중 속에서 플로이와 나란히 서 있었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한 곳에서 본 적이 없었거든요. 사라, 이거 느껴져? 플로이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어요. 이건 역사의 한순간이야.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 분위기를 받아들이려 했어요. 공기에는 에너지가 가득했어요. 주변 사람들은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쳤어요. 몇몇 피켓은 태국어로 적혀 있어서 읽을 수 없었지만 영어로 적힌 것도 있었어요. 지금 당장 민주주의 라고 적힌 피켓이 있었고 군주제 개혁 이라고 적힌 것도 보였어요. 갑자기 군중 속에 소문이 퍼졌어요. 경찰이 오고 있어. 누군가 말했어요. 저도 모르게 배가 조여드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불안한 마음에 플로이를 바라봤어요. 걱정하지 마. 플로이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우리는 평화적이니까 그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거야. 하지만 저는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플로이가 과거 시위에 대해 들려줬던 이야기들이 떠올랐어요. 때로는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가기도 했다고 했거든요. 군중은 점점 더 소리를 높였고 구호는 더욱 거세졌어요. 우리가 원하는 게 뭐지? 한 시위 주최자가 외쳤어요. 자유. 군중이 소리쳤어요. 저도 순간에 휩쓸려 같이 외쳤어요. 이렇게 크고 중요한 일에 동참하는 느낌이 정말 좋았어요. 그때 경찰들이 보였어요. 어두운 제복에 헬멧을 쓴 경찰들이 줄지어 서 있었어요. 그들은 방패와 곤봉을 들고 있었어요. 입이 바짝 말랐어요.
플로이, 제가 그녀의 소매를 잡아당기며 말했어요. 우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하지만 플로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지금 떠날 수는 없어. 이건 너무 중요한 일이야. 경찰들이 점점 가까이 다가왔어요. 군중은 물러서지 않으려 하며 더 강하게 밀어붙였어요. 저는 사방에서 압박이 느껴졌고 숨쉬기가 힘들었어요. 갑자기 큰 폭음이 들렸어요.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최루탄이야. 누군가 소리쳤어요. 제가 반응할 새도 없이 공기는 하얗고 두꺼운 연기로 가득 찼어요. 눈이 따갑기 시작했고 목구멍은 불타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보이지도 않았고 숨도 쉴 수 없었어요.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며 뛰기 시작했어요. 저는 플로이의 손을 놓쳐버렸어요. 플로이. 제가 외쳤지만 제 목소리는 혼돈 속에 묻혀버렸어요. 저는 앞으로 비틀거리며 나아갔어요. 눈물이 흐르고 최루탄 때문에 숨이 막혔어요. 누군가가 저를 세게 부딪혀 거의 넘어질 뻔했어요. 발소리, 사람들의 외침, 울음소리가 온통 제 주변을 가득 메웠어요. 연기 속에서 빛이 번쩍이는 게 보였어요. 더 많은 폭음이 공기를 가르며 울렸어요. 고무탄이었어요. 공포에 질려 깨달았어요. 경찰들이 우리를 향해 쏘고 있었어요. 저는 플로이를 찾아야 했어요. 여기서 나가야 했어요. 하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었어요. 연기 속에서는 모든 게 똑같아 보였어요. 저는 누군가와 부딪혔어요. 그 사람은 저보다 조금 더 나이 많아 보이는 젊은 남자였어요. 그는 가면을 쓰고 있었고 낡은 쓰레기통 뚜껑으로 만든 방패를 들고 있었어요. 이쪽이야. 그가 소리치며 제 팔을 잡았어요. 그는 군중 속에서 저를 이끌고 빠르게 달렸어요. 우리는 좁은 골목길로 뛰어들었어요. 폐가 불타는 것 같았어요. 다리는 마치 젤리처럼 힘이 빠졌어요. 하지만 멈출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뒤쪽에서는 여전히 외침 소리가 들렸어요. 경찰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빨리! 그 젊은 남자가 말하며 저를 골목 안쪽으로 끌었어요. 우리는 쓰레기통 뒤에 몸을 숨기고 숨을 고르기 시작했어요. 괜찮아? 그가 저에게 물었어요. 저는 숨이 차서 말도 못하고 그냥 고개만 끄덕였어요. 난 솜차이야, 그가 말했어요. 너 여기 사람 아니지? 아니, 제가 숨을 몰아쉬며 겨우 대답했어요. 난 사라야. 교환학생이야. 내 친구 플로이, 군중 속에서 잃어버렸어. 솜차이의 눈이 커졌어요. 플로이? 플로이 스리사이? 맞아. 제가 말했어요. 그녀를 알아? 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는 학생 리더 중 한 명이야. 걱정 마, 그녀는 스스로 잘 대처할 수 있을 거야. 그 말에 조금은 안심이 됐어요. 하지만 여전히 두려웠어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제가 물었어요. 솜차이의 얼굴이 진지해졌어요.
정부는 우리를 겁주려고 하는 거야. 우리가 포기하길 바라겠지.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 우리의 권리와 미래를 위해 계속 싸울 거야. 그의 말을 듣고 생각이 많아졌어요. 마치 남한의 민주화를 위해 싸웠던 이야기들이 떠오르더라고요. 강력한 정부에 맞서 일어선 평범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요. 그럴 가치가 있어? 제가 물었어요. 이 모든 위험이? 솜차이는 한참 동안 저를 바라보더니 조용히 말했어요. 자유를 위해 싸우는 건 언제나 가치 있는 일이야. 우리 부모님과 조부모님은 못 해냈어. 이제는 우리의 차례야. 그때 골목 끝에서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손전등빛이 어둠을 가르며 다가오고 있었어요. 경찰이야, 솜차이가 속삭였어요. 우린 움직여야 해. 제 심장은 다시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겁이 나는 것과 동시에 또 다른 감정이 생겼어요. 제가 무언가 더 큰 일의 일부가 된 것 같다는 느낌이었어요. 우리는 어둠 속에서 조심스레 빠져나갔어요. 그 순간 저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관찰자에 머물지 않겠다고. 이제 저는 이 싸움의 일부였어요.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든 오늘 밤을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태국의 민주주의를 위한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늘 밤 이후로 왜 이 싸움이 그렇게 중요한지 알게 됐어요. 그리고 남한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태국 사람들도 그들이 원하는 자유를 얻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 그날 밤 최루탄 냄새가 여전히 몸에 배어있는 채로 지친 몸을 침대에 누이며 결심했어요. 저는 계속해서 이 일에 관여할 거예요. 이 이야기를 전할 거예요. 세상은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야만 해요. 민주주의를 위한 싸움은 쉽지도 빠르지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밤 제가 본 것만으로도 저는 그 싸움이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믿게 되었어요. 태국의 사람들, 특히 젊은이들이 자신이 믿는 것을 위해 당당히 일어서는 모습은 제가 절대 잊지 못할 교훈이 될 거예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온몸이 쑤시더라고요. 어젯밤 일어난 일들이 마치 나쁜 꿈 같았는데 팔에 남은 멍자국과 옷에 아직도 남아있는 최루탄 냄새가 그게 너무나도 현실이었다는 걸 말해줬어요. 제가 머물고 있던 작은 아파트를 둘러보니 여기서 플로이랑 제가 어젯밤에 피신했었죠. 창문으로 햇빛이 쏟아져 들어오는데 그게 어제 밤의 혼란과는 너무 대조적이더라고요. 플로이는 이미 깨어 있었어요. 눈이 부어있고 울어서 그런지 아니면 최루탄 때문인지 몹시 충혈된 상태였어요. 그녀가 따뜻한 차 한 잔을 제게 건네주면서 물어봤어요. 사라, 괜찮아? 저는 차를 한 모금 마시고 나서 대답했어요. 괜찮은 것 같아. 그냥 몸이 좀 아프고 아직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 같아. 너는 어때? 플로이가 제 옆에 앉으면서 아픈지 표정을 찡그리더라고요. 그냥 그럭저럭이지. 그래도 우리가 살아남았잖아. 그게 중요해. 우리가 차를 마시며 앉아있는 동안 어젯밤 시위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도착하기 시작했어요. 몇몇은 얼굴이 익었고 몇몇은 처음 보는 사람들이었어요.
곧 플로이의 작은 아파트는 열두 명 정도로 가득 찼어요. 다들 지치고 다친 모습이었지만 그들 눈 속에는 여전히 불꽃이 살아있었어요. 사람들은 하나씩 어젯밤 시위에서 겪은 일들을 나누기 시작했어요. 젊은 남자 차이는 등에 커다란 멍이 생겼다면서 보여줬어요. 고무탄에 맞은 자국이었죠. 나이 많은 여성 노인은 경찰을 피해 달리다 넘어져서 이마에 붕대를 감고 있었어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 감정이 교차했어요. 평화로운 시위에 가한 경찰의 잔혹한 대응에 분노가 일었고 상황이 더 나빠졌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두려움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사람들의 용기에 감탄했어요. 왜 계속 싸우는 거예요? 제가 방을 둘러보며 물었어요. 무섭지 않아요? 플로이가 먼저 대답했어요. 당연히 무섭지, 사라. 하지만 우리가 싸우지 않으면 더 무서운 일이 벌어질 게 분명해. 우리는 태국의 더 나은 미래를 원하니까. 차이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어요. 한국에서도 그랬잖아. 독재에 맞서서 오랫동안 싸웠어. 힘들었고 많은 사람들이 다쳤지만 결국에는 이겼잖아. 지금은 민주주의가 있잖아. 저는 학교에서 배웠던 한국의 민주화 운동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그저 역사책의 한 장면처럼 멀게만 느껴졌는데 이제 이 용감한 시위대와 함께 있자니 완전히 다른 감정이 들었어요. 한국에 대해 더 말해줄래요? 제가 물었어요. 지금 여기 상황이랑 어떻게 비슷해요? 그 후 한 시간 동안 우리는 태국의 현재 상황과 한국의 과거 상황 사이의 유사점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한국도 태국처럼 군사정권 아래 있었고 한국의 학생들과 노동자들도 민주주의를 요구하며 거리로 나섰죠. 그들도 최루탄과 폭행, 체포를 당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거의 삼십 년이 걸렸어, 노이가 설명했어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계속 싸웠어. 수백만 명이 모여서 엄청난 시위를 벌였지. 결국 그들은 이겼고 자신들의 지도자를 직접 선출할 수 있게 되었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희망의 불씨가 피어오르더라고요. 만약 한국이 할 수 있었다면 태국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죠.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니 나이도 성별도 다양했지만 모두가 변화를 원한다는 그 하나의 바람으로 뭉쳐 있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건가요? 제가 물었어요. 플로이가 일어서며 결연한 얼굴로 말했어요. 우리는 계속 싸울 거야. 다음 주에도 또 시위를 열 거고 그 다음 주에도 계속. 변화가 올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근데 경찰은요? 제가 걱정스레 물었어요. 또다시 폭력을 쓰면 어떡하죠? 차이가 대답했어요. 다음에는 더 잘 준비할 거야. 보호 장비도 더 많이 가져올 거고 더 나은 탈출 경로도 마련할 거야. 그리고 전 세계가 이걸 지켜보게 만들 거야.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음식과 물을 가져왔고 다른 사람들은 다친 사람들을 치료할 의료용품을 가져왔어요. 몇몇은 노트북을 꺼내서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리며 어젯밤에 있었던 일들을 공유하고 더 많은 지지를 요청했어요. 그들이 얼마나 빨리 회복하는지 보고 정말 놀랐어요. 그렇게 아프고 두려운 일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다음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들의 결의가 저에게도 전염되더라고요.
저녁이 되어갈 때쯤 플로이가 저를 보며 말했어요. 사라, 곧 집으로 돌아갈 거라는 거 알아. 하지만 너도 이제 이 싸움의 일부분이야. 내가 여기서 벌어지는 일들을 봤으니까 집에 돌아가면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니? 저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물론이지. 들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할 거야. 플로이가 미소를 지으며 저를 안아줬어요. 고마워. 그게 우리가 이기는 방법이야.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하고 지지하게 만드는 거지. 방안을 마지막으로 둘러보면서 제가 이제 저 자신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일부분이 되었음을 깨달았어요. 이 사람들 이제는 저의 친구들이죠. 이들은 자신들의 미래를 위해, 그들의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싸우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곧 떠나게 되더라도 제 마음 한구석은 항상 그들과 함께 이 방콕 거리에서 민주주의를 위해 싸우고 있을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여전히 몸이 쑤시고 피곤했지만 동시에 희망이 차올랐어요. 앞길은 험하고 어려울 거라는 걸 알았지만 언젠가 태국도 자유와 민주주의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그리고 그런 싸움에서 제가 작은 역할을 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몇 주가 몇 달로 넘어가면서 저는 태국이 눈앞에서 변하는 걸 지켜봤어요. 시위는 멈추지 않았고 정부는 계속해서 이를 진압하려고 했지만 그들은 성공하지 못했어요. 그 모습은 마치 시민들과 권력자들 간의 줄다리기를 보는 것 같았고 어느 쪽도 물러서려 하지 않았어요. 매일 플로이랑 방콕 거리를 걸으면서 새로운 그래피티가 벽에 그려진 걸 보곤 했어요. 지금 당장 민주주의, 태국의 자유를 같은 문구들이 굵은 색깔로 도배되어 있었죠. 도시가 조용할 때조차도 마치 온 도시가 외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어느 날 오후 우리는 전단지를 나눠주는 학생들 무리를 지나쳤어요. 그들은 태국 정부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하며 제가 몰랐던 것들을 설명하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금기시하던 주제들에 대해 점점 더 자유롭게 얘기하는 걸 보면서 굉장히 놀랐어요. 이제 침묵이 깨지는 것 같아. 플로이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사람들이 더는 두려워하지 않고 목소리를 내고 있잖아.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처음 이곳에 왔을 때와 얼마나 다른지 생각하면서요. 그때는 정부나 왕실에 대해 공개적으로 말하는 건 마치 불에 대는 것처럼 피해야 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그 얘기만이 사람들 사이에서 오가고 있었죠. 어느 날 저희는 시위자들이 자주 찾는 작은 카페에 갔어요. 그곳 벽에는 시위 포스터와 예술 작품들로 가득했어요. 저희는 아이스티를 마시면서 옆 테이블에 앉은 대학생들이 큰 시위를 계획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가 물러설 거라는 걸 보여주면 안 돼. 그들이 우리를 밀어붙일 때마다 우리는 더 강하게 저항해야 해. 한 소녀가 굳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그들의 결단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저보다 어린이 젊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보다 더 큰 목표를 위해 싸우고 있었어요. 그들은 안전과 미래를 모두 걸고 자유로운 태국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있었죠. 플로이가 제가 가만히 바라보는 걸 눈치챘는지 팔꿈치로 저를 살짝 찔렀어요. 무슨 생각해? 라고 물었죠. 저는 깊은 숨을 내쉬며 제 생각을 말로 표현하려 했어요. 그냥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 너희 모두 정말 용감해. 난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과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플로이가 미소를 지었지만 그 눈에는 약간의 슬픔이 비쳤어요. 우리에겐 선택권이 없어. 이건 우리 집이고 우리의 미래야. 우리가 싸우지 않으면 누가 싸워주겠어? 그녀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제 나라를 생각해보니 민주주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게 얼마나 쉬운 일인지 깨달았어요. 이곳 사람들은 제가 항상 누렸던 권리를 얻기 위해 모든 걸 걸고 싸우고 있었거든요. 시위가 점점 커지면서 전 세계의 관심도 집중되었어요. 국제뉴스에서 태국의 상황이 보도되기 시작했고 많은 기자들이 방콕으로 몰려들었어요. 마치 온 세상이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숨죽이며 지켜보는 것 같았어요. 어느 저녁 플로이와 저는 체포된 시위자들을 위한 촛불 집회에 참석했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이 공원에 모였고 각자 작은 촛불을 들고 있었죠. 해가 지면서 공원은 수많은 작은 불빛들로 환하게 빛났어요. 그 광경은 아름다우면서도 가슴 아팠어요. 한 연세가 지긋한 여성이 일어나서 말했어요. 그녀는 시위 중에 경찰에 체포된 자신의 아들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말은 강력했어요. 그들은 우리 아이들을 데려가면 우리를 침묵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들은 모르는 거예요. 그들이 한 명씩 체포할 때마다 우리의 목소리는 더 커진다는 걸. 군중이 환호했고 저는 팔에 소름이 돋았어요. 여기에는 고통도 많았지만 동시에 희망도 가득했어요. 이런 경험은 그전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제가 태국에서의 시간을 마무리할 때쯤 복잡한 감정이 저를 덮쳤어요. 긴장감과 불확실성에서 벗어나 집으로 돌아가는 게 한편으론 안도되면서도 아직 끝나지 않은 일을 남겨두고 떠나는 것 같아 죄책감도 들었어요. 방콕에서의 마지막 밤 플로이와 그녀의 친구들이 작별 파티를 열어줬어요. 저희는 그녀의 아파트 건물 옥상에 앉아 길거리 음식을 먹으며 도시의 불빛을 바라봤어요. 우리에 대해 사람들에게 말해줄 거지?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꼭 알려줘. 플로이의 친구 중 한 명이 저에게 물었어요. 저는 그들의 신뢰를 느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약속할게. 들어주는 모든 사람에게 이야기할 거야. 반짝이는 도시 전경을 바라보며 제가 처음 왔을 때와 지금은 많은 게 달라졌다는 걸 느꼈어요. 제가 떠나려는 이 태국은 몇 달 전 제가 도착한 그곳이 아니었어요. 이 나라는 미래를 위해 싸우고 있었고 변화의 한가운데에 있었어요. 저는 플로이가 말해줬던 한국의 민주화 투쟁에 대해 생각했어요. 그들은 결국 성공했었죠. 제 친구들을 보면서 그와 같은 결단력과 흔들리지 않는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내 생각엔 승리할 수 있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플로이에게 물었어요. 그녀는 잠시 침묵했어요. 시선을 먼 수평선에 고정한 채 말없이 있다가 저를 향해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우리는 이겨야만 해. 태국을 위해서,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싸울 거야. 다음날 아침 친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면서 저는 이곳을 떠나도 제 마음 한구석은 여기에 남아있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 저는 새로운 문화를 배우기 위해 태국에 왔지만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자유를 위해 싸우는 용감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가슴에 품고 떠나게 되었어요. 공항을 걸으며 저는 속으로 다짐했어요. 여기서 보고 배운 것들을 꼭 나누겠다고요. 태국 사람들의 용기와 그들이 꿈꾸는 민주주의 미래에 대해 사람들이 알 수 있게 하겠다고요. 비행기가 이륙할 때 저는 창문에 얼굴을 대고 점점 작아지는 방콕을 내려다봤어요. 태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민주주의를 위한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전 세계가 이 싸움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걸요.